근이 알파 베타다 그럴 때에는 두 근의 합과 곱이 딱 생각나야 돼. 이거 보자마자. 그래서 두 근의 합은 A요, 두 근의 곱은 B다 라는 걸 찾아줘야 돼. 오케이?
네.
자, 식이 여기에서의 식과 여기에서의 식이 한 개, 두 개가 나오는 거야. 한 개, 두 개의 식을 찾아줘야 돼. 자, 첫 번째를 얘를 전개해주면 돼. 전개. 어떻게 전개하냐면 알파 마이너스 1, 베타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이잖아. 얘네들 전개하면 알파 베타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마이너스 묶으면 이렇게 되거든.
네.
그 다음에 여기다 알파 베타를 제일 집어넣은 거야. 알파 곱하기 베타는 뭐야?
B.
B잖아. B. 알파 플러스 베타는 A잖아. 플러스 2는 0. 이렇게 해서 식을 하나 찾아주는 거지. 이해되죠?
네.
자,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. 두 번째도 2 알파 마이너스 1, 2 베타 마이너스 1은 1이잖아. 얘네들 전개하면 4의 알파 베타 마이너스 2 알파 2 베타니까 2를 묶어버려. 그 다음에 플러스 1이잖아. 알파 베타가 B니까 4B. 알파 플러스 베타는 A니까 마이너스 2A가 되지. 그죠? 마이너스 2A가 돼. 마이너스 2A. 1은 없어지니까 얘가 0이잖아.
네.
얘네들 연립방정식 풀면 A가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그럼 끝났잖아. 이렇게 찾아주면 된다는 거지. 연립방정식을 안 풀겠습니다.